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앨리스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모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냈을까요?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냈고요. 선생님이 오늘은 친구들과 더욱 가까워지는 방법 한 가지 알려줄게요. 친구를 만났을 때 아주 반갑게 인사해 주는 거예요. 안녕, 잘 있었어? 안녕, 밥은 먹었어? 하고 다정하게 인사를 건네주세요. 아주 사소한 일처럼 보이지만 아, 이 친구는 나한테 정말 관심이 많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을 더욱 좋은 친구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친구를 만났을 때 먼저 인사하고 말 걸어주기. 여러분도 용기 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콩쥐 팥쥐인데요. 오늘은 재미있는 인형극으로 준비해봤어요. 그럼 콩쥐 팥쥐 인형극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콩쥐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콩쥐의 부모님에게는 오랫동안 아기가 없었어요. 간절하게 아기가 생기기를 기도한 끝에 드디어 콩쥐가 태어난 것이었죠. 바라던 아기를 갖게 된 콩쥐의 부모님은 매우 기뻐했어요. 그리고 콩쥐는 부모님과 함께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었답니다. 콩쥐의 부모님은 콩쥐를 아주 소중하게 길렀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행복한 날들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콩쥐의 어머니가 병에 걸려 일찍 돌아가시고 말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콩쥐의 아버지가 새어머니를 데려오셨어요. 새어머니는 팥쥐라는 딸도 함께 데려왔어요. 새어머니는 성질이 매우 고약했고 팥쥐도 엄마를 닮아 매우 못된 성격을 갖고 있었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콩쥐를 몹시 구박했어요.
콩쥐야, 가서 이 이불들 좀 싹 빨아오너라. 콩쥐야, 나 피곤하니까 내 밥 좀 차려와.
새어머니와 팥쥐의 구박에 콩쥐는 매일매일 울면서 잠이 들었어요. 하루는 새어머니가 콩쥐와 팥쥐를 불러 일을 시켰어요. 그런데 새어머니는 친딸인 팥쥐에게는 쇠호미를 주며 모래밭을 매라고 하고 콩쥐에게는 나무 호미를 주면서 자갈밭을 매라고 시켰어요. 친딸인 팥쥐에게만 아주 쉬운 일을 시킨 것이었죠. 그래서 팥쥐는 모래밭을 쇠호미로 금방 다 맸답니다. 그러면 콩쥐는 어땠을까요? 콩쥐도 열심히 자갈밭을 맸어요. 하지만 얼마 안 가서 나무 호미가 자갈에 걸려 그만 망가지고 말았어요.
흐흐, 어쩌면 좋지? 오늘 일을 다 끝내지 못하면 새어머니가 화를 많이 내실 텐데.
콩쥐가 슬프게 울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소 한 마리가 내려왔어요. 그리고 콩쥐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콩쥐야, 울지 마.
내가 도와줄게. 너는 저기 앉아서 쉬고 있어.
소는 눈 깜짝할 사이에 넓은 자갈밭을 다 매주었어요. 그리고 일을 마친 소는 과일과 과자와 떡을 콩쥐에게 선물로 주었어요.
내가 정말 이걸 다 받아도 될까?
그럼 착한 콩쥐에게 주는 선물이야. 어서 맛있게 먹어.
정말 고마워.
하지만 콩쥐는 소가 준 맛있는 음식들을 다 먹지 않았어요. 콩쥐는 조금만 먹고 나머지는 새어머니와 팥쥐와 함께 나눠 먹으려고 집으로 가져갔어요. 정말 착한 콩쥐네요. 하지만 새어머니는 착한 콩쥐를 의심하며 구박만 했어요.
콩쥐 너 왜 이렇게 빨리 온 거야? 설마 밭도 다 안 메고 온 건 아니겠지? 아니에요, 어머니. 밭을 다 메고 왔어요. 뭐? 그 자갈밭을 다 맸다고?
일을 다 했다고 하니 새어머니는 할 말이 없어졌어요. 새어머니는 콩쥐를 구박할 수 없자 심술이 잔뜩 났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콩쥐가 들고 온 선물들을 보게 되었어요. 새어머니는 이것들이 대체 어디서 났냐며 콩쥐를 다그쳤어요.
이 많은 걸 선물로 받았다니 그게 말이 되느냐? 정말이에요, 어머니. 믿어주세요. 얘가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 너 이거 훔친 거 맞지?
새어머니는 콩쥐가 물건을 훔쳤다며 누명을 씌웠어요. 새어머니는 벌로 콩쥐에게 저녁밥도 주지 않았어요.
넌 도둑질을 했으니 오늘 저녁은 굶도록 해라.
콩쥐는 슬퍼하며 잠이 들었어요. 콩쥐가 너무나 가엾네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큰 잔치가 열렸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예쁜 옷을 차려입었어요. 그리고 콩쥐에게 일을 잔뜩 시켜놓고 잔치집으로 떠났어요.
콩쥐야, 우리는 먼저 잔치집에 갈 테니 너는 독에 물을 가득 채우고 벼를 다 찧어놓고 배도 다 짜놓고 오너라.
콩쥐는 잔치집에 가기 위해 새어머니가 시킨 대로 열심히 일했어요. 콩쥐는 열심히 물을 길어와 독에 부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독에 물이 전혀 차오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이지?
이상한 생각이 들어 콩쥐가 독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독이 깨져 있었어요.
아, 어쩌면 좋지? 항아리가 깨져 있었네.
심술쟁이 새어머니가 깨진 독에 물을 채우라고 시킨 거였어요. 그러니 당연히 독에 물이 차지 않는 거였지요.
이를 어쩌지? 독에 물을 다 채우지 못하면 잔치집에 가지 못할 텐데.
걱정하는 콩쥐 앞에 갑자기 커다란 두꺼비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안녕, 콩쥐야. 걱정하지 마. 내가 독 밑에 들어가서 깨진 곳을 막아줄게.
두꺼비 덕분에 콩쥐는 독에 물을 가득 채울 수 있었어요.
두꺼봐, 고마워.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
독에 물을 가득 채운 콩쥐는 이어서 벼를 열심히 찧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찧어도 일은 끝나지 않았어요.
어떡하지? 벼가 줄어들지 않아. 이러다가는 잔치집에 못 갈 것 같아.
걱정하는 콩쥐의 머리 위에 갑자기 참새떼가 나타났어요.
짹짹 콩쥐야, 걱정 마. 우리가 도와주면 금방 끝날 거야.
참새들은 땅으로 내려앉아 부리로 벼를 콕콕 쪼아 그 많던 벼의 껍질을 모두 벗겨주었어요. 순식간에 그 많던 벼가 모두 쌀이 된 것을 본 콩쥐는 깜짝 놀랐어요.
참새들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 이제 배만 짜면 잔치집에 갈 수 있을 거야. 힘내야지.
콩쥐는 배를 열심히 짰어요. 하지만 아무리 짜도 좀처럼 일은 끝나지 않았어요. 콩쥐는 점점 지쳐갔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예쁜 선녀가 콩쥐 앞으로 내려왔어요. 선녀는 미소를 띠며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야, 내가 배 짜는 것을 도와줄 테니 너는 이 옷과 꽃신을 신고 잔치집에 다녀오렴. 선녀는 눈 깜짝할 사이에 그 많은 배를 다 짜주었어요. 덕분에 일을 모두 마친 콩쥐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예쁜 꽃신도 신었어요. 그리고 선녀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고 잔치집으로 떠났어요. 콩쥐가 잔치집으로 부지런히 가고 있던 그때였어요.
물러서라, 원님 행차시다.
원님의 행차에 당황한 콩쥐는 허둥지둥 개울을 건너다 그만 신발 한 짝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무섭고 급한 마음에 콩쥐는 신발을 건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서둘러 그 자리를 벗어났어요. 개울가에 떨어진 예쁜 꽃신을 발견한 원님은 꽃신 주인을 찾으라고 명령했어요. 꽃신 임자를 찾던 원님과 관리들이 드디어 잔치집에 도착했어요. 그곳에 있던 모든 아가씨들이 앞다투어 꽃신을 신어보았지요. 하지만 꽃신이 발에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저리 비켜. 이건 내 꽃신이잖아.
팥쥐는 다른 아가씨를 밀며 꽃신을 차지했어요. 그리고 안간힘을 쓰며 들어가지도 않는 신발에 발을 넣으려 애를 썼어요. 하지만 꽃신은 팥쥐의 발에 전혀 맞지 않았지요. 그때 관리가 뒤에 서 있던 콩쥐를 발견했어요.
아가씨도 이리 와서 꽃신을 신어보시지요.
그러자 새어머니가 콩쥐를 밀어내며 말했어요.
아유, 이 애한테는 절대 안 맞을 테니 신어볼 필요도 없답니다.
하지만 모든 아가씨들에게 꽃신을 신겨보라는 명을 받은 관리는 콩쥐에게도 신발을 신겨보았어요. 콩쥐가 살며시 신발에 발을 넣자 꽃신은 정말 맞춘 듯이 꼭 맞았어요.
드디어 꽃신 주인을 찾았네요.
원님은 그동안 콩쥐가 겪었던 일들을 모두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콩쥐의 어여쁜 마음에 반해서 콩쥐를 아내로 맞이하기로 해요. 마음씨 착한 콩쥐는 이렇게 해서 원님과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러분, 콩쥐팥쥐 인형극 재미있게 보았나요?
착한 콩쥐가 행복하게 살게 돼서 정말 잘 됐지요? 착한 마음씨를 갖고 살면 이렇게 복을 받게 되나 봐요. 우리 친구들도 착한 마음을 갖고 살다 보면 갑자기 선물처럼 짠 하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하루에 한 가지 착한 일하기 어때요? 가령 부모님 심부름을 해드린다거나 동생과 놀아준다거나 친구를 도와주는 건 어때요? 찾아보면 할 수 있는 착한 일이 정말 많네요. 그럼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기로 할까요? 잘하고 있는 친구는 선생님이 많이 많이 칭찬해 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